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향한 마음을 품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모든 존재의 본성이 무생무시하다는 깊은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승혜 스님께서 그러하셨듯 우리도 오직 반야의 지혜를 바탕으로 참된 깨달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명보살과 용수보살께서 일깨워 주신 법의 등불을 따라 이 시대에도 우리가 불법을 배우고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큰 자비 안에서 모두가 하나 되어 진리의 끝없는 길을 함께 걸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환영하며 이 소중한 가르침 속에서 부처님의 빛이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으니 와서 공부하시오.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해볼까요? 승혜 스님께서 아직 한창 공부하던 시절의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스님은 한 농부를 만났습니다. 농부는 자신의 삶이 힘들고 괴롭다고 하소연하며 어찌하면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승혜 스님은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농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괴로움을 겪는다. 하지만 그 괴로움의 뿌리는 밖에 있지 않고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 괴로움은 스스로 만들어낸 허상일 뿐이다. 네가 아무리 깊은 바닷속에서 허우적대더라도 만약 그 바다가 환상임을 깨닫는다면 너는 곧 자유로워질 것이다. 농부는 이해하지 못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승혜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농부를 논밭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씨앗 하나를 농부에게 건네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씨앗을 심고 그것이 자라는 것을 지켜보아라. 너의 괴로움도 이 씨앗처럼 마음에 심겨 자라난 것이다. 그러나 깨달음을 통해 그 씨앗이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멈출 수 있다. 농부는 씨앗을 심고 시간이 지나 그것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며 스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씨앗이 자라듯이 그의 마음속에서도 지혜가 자라났습니다. 결국 농부는 자신의 괴로움이 그저 마음의 집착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마음의 평화를 얻었고 승혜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비를 나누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승혜 스님은 어린 시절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심취하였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고통의 원인을 탐구하고 무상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 끊임없이 수행에 정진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언제나 고요하고 평온했으며 그는 중생의 괴로움을 함께 나누며 자비심을 실천했습니다. 승혜 스님은 스스로의 깨달음을 얻기까지 긴 세월 동안 고된 수행을 계속했습니다. 한때 그는 깊은 산속의 외딴 암자에서 명상을 하며 고통의 본질을 관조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한 줄기 빛이 자신을 감싸는 것을 느꼈고 그 순간 모든 존재가 상호 의존하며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고통이 단지 마음의 집착에서 비롯된 환상이라는 진리를 분명히 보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마치 구름이 걷힌 하늘처럼 그의 마음을 맑게 밝혔습니다. 승혜 스님은 깨달음의 순간을 맞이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존재는 시작도 끝도 없다. 괴로움과 기쁨이란 단지 우리의 마음속에 지나가는 그림자일 뿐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이러한 환상에 얽매이지 않고 참된 지혜의 길을 걸어야 한다. 그는 생애 동안 중생들에게 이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중생의 괴로움을 덜어주기 위해 자비로운 마음으로 여러 지역을 다니며 부처님의 법을 전하였고 그의 가르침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67세가 된 어느 날 승혜 스님은 자신의 입적이 가까워졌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서방 정토를 향해 합장하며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그의 방은 오색 향기로 가득 찼고 그 순간 그는 모든 존재가 다 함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길 기원하며 입적하였습니다. 그가 떠난 후에도 방 안에 남은 향기는 마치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그의 성취를 상징하며 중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있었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마음속에서 비롯되며 그 근원을 알면 평화는 저절로 찾아온다. 존재의 본성은 무생이고 시작과 끝이 없음을 깨닫는 자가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무아를 깨닫는 순간 고통은 사라지고 지혜의 빛이 마음을 밝힌다. 집착을 내려놓는 자는 참된 행복과 해탈의 길로 나아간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환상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도록 우리를 이끈다. 어두운 마음 속에도 깨달음의 빛은 존재하며 그것을 발견하는 자가 진정한 깨달음을 얻는다. 자비로운 마음은 모든 중생을 구원하는 부처님의 가장 큰 힘이다. 생과 사를 넘어선 깨달음은 그 어떤 번뇌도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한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비로소 진리의 소리가 들려온다. 모든 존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자, 그 안에 부처님의 지혜가 깃든다. 본래 공한 것을 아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속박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변하니 그 변화 속에서 고통을 뛰어넘는 지혜를 찾아라. 정토는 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속에서 피어나는 것이다. 바른 길을 가는 자는 멀리 가지 않아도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우리가 보는 것은 환영이지만 그 환영 속에서 진리의 길을 발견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오랜 옛날 세상이 혼탁하고 가르침이 희미해져 가던 시절이었습니다. 상법시대가 끝나가면서 부처님의 진리는 점점 잊혀지고 사람들은 세속의 집착에 얽매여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마명보살은 세상에 등장하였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지혜를 갖고 있었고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깨우치는데 전념하였습니다. 마명보살은 부처님께서 설하신 반야의 지혜를 깨닫고 그 지혜가 모든 중생의 고통을 해결하는 열쇠임을 알았습니다. 그는 모든 존재는 본래 비어 있으며 괴로움도 이 공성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중생을 이끄는 길을 열었습니다. 마명보살은 세상에 널리 알려진 대승기신론을 저술하며 그 가르침을 통해 불교의 진리를 세상에 다시 밝혔습니다. 마명보살의 가르침은 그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으며 이 가르침은 훗날 용수보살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후 상법시대가 지나고 용수보살이 나타났을 때 불교는 다시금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번뇌로 가득했고 부처님의 진리를 찾는 자들은 희귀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용수보살은 마명보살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리하고 체계화하여 중론과 대지도론을 저술하였습니다. 그는 중도의 철학을 통해 모든 사물은 극단적인 실체도 완전한 공성도 아닌 그 둘의 균형 속에서 존재한다는 깊은 깨달음을 설파하였습니다. 용수보살의 가르침은 정법시대의 끝자락에서 다시금 불법을 이어가고자 했습니다. 그는 연기법을 강조하며 모든 것이 원인과 결과의 연속 속에 존재하며 그로 인해 모든 것이 무상하고 공하다는 가르침을 전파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깊고도 넓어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해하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승혜 스님은 마명보살과 용수보살의 가르침을 깊이 따랐고 그들의 깨달음을 이어받아 대지도론의 완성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는 마명보살의 반야지혜와 용수보살의 중도를 자신의 깨달음과 융합시켜 불법의 길을 후대에 전파하는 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이로 인해 대지도론은 불교의 핵심 경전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승혜 스님의 가르침은 후세에도 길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모든 시대를 넘어 무상과 공성의 진리를 체득한 자들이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의 지혜와 자비는 오랜 세월을 넘어 불교의 빛이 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부처님의 진리를 비추어주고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공성 속에서 일어나고 사라지니 집착을 버리는 자가 진리를 볼 수 있다. 지혜는 중도를 따를 때 밝아지고 모든 극단은 고통을 초래한다. 마음이 본래 비어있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참된 해탈을 찾게 된다. 연기법을 아는 자는 세상의 본질이 상호의존 속에서 존재함을 알게 된다. 부처님의 길은 결코 멀리 있지 않으며 오직 마음 속에서 찾을 수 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니 고통 또한 그 법을 따를 뿐이다. 중도는 모든 것의 본질을 관통하는 부처님의 지혜다.
본래 공한 것을 알면 두려움과 집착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에 이를 수 있다. 모든 번뇌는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니 지혜의 빛으로 그것을 없앨 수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무명의 어둠 속에서도 우리에게 길을 보여준다. 진정한 깨달음은 오직 중도의 길에서 이루어진다. 지혜의 씨앗은 중생의 마음속에 심겨져 있으니 그것을 키우는 자가 부처님의 진리를 알게 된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그 무상을 깨닫는 자가 영원한 고요를 얻는다. 마음은 거울과 같아 번뇌를 걷어내면 본래의 맑고 밝은 진리가 드러난다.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 곧 부처님의 길이며 그 길은 자비와 지혜로 이루어져 있다. 옛 진나라 시대, 불법은 천축을 넘어 다양한 지역으로 퍼지고 있었지만 언어의 장벽과 문화적 차이로 인해 부처님의 가르침이 온전히 전파되기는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승혜 스님은 부처님의 진리를 더 많은 중생들에게 전하기 위해 경전 번역에 헌신하였습니다. 그의 업적은 후대에까지 불법을 이어주는 중요한 다리가 되었으며 그의 노력 덕분에 많은 이들이 부처님의 지혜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승혜 스님은 불법을 전파하는 데 있어 언어의 장벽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진나라로 향해 많은 경전을 번역하고 불교의 가르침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와 수행을 반복했습니다. 그의 작업은 단순한 언어의 번역을 넘어서 불교의 철학적 깊이와 지혜를 그대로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홍씨 3년 승혜 스님은 대규모 번역 작업을 이끌어 수백 권의 경전을 번역했습니다. 그의 번역은 그저 문장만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경전 속에 담긴 부처님의 지혜와 가르침을 중생들에게 올바르게 전달하기 위해 세밀하게 다듬어졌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법이 후대에 정확하게 전해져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번역 작업에 몰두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업적이 아니라 불교 지혜의 전파와 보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승혜 스님의 노력은 곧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의 번역 덕분에 많은 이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었으며 불법은 진나라를 넘어 주변 여러 나라로 널리 퍼졌습니다.
특히 승혜 스님은 대지도론 번역을 통해 용수보살의 깊은 가르침을 후대에 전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불교 철학은 더욱 체계화되었고 수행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전 번역의 과정은 단순한 언어의 변환이 아닌 부처님의 깨달음과 진리를 다른 문화권에 전파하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승혜 스님은 이러한 번역 작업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그 지혜를 중생들에게 전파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번역 작업은 부처님의 진리를 영원히 전할 수 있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었고 후대에도 길이 전해졌습니다. 승혜 스님의 번역 작업과 불법 전파는 그가 부처님의 진리를 깊이 이해하고 실천한 증거이며 그의 노고는 후대에까지도 중생들을 깨달음의 길로 이끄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불교는 다양한 문화 속에서 꽃을 피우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 중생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참된 지혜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모든 중생에게 전해져야 한다. 진리의 빛은 번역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밝게 비추어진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대와 장소를 넘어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진다. 경전을 번역하는 것은 부처님의 깨달음을 세상에 다시 피우는 일이다. 말은 달라져도 진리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지혜를 전하는 자는 그 지혜를 받은 자들과 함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간다. 깨달음은 국경을 넘고 모든 중생에게 자비의 빛을 비춘다. 경전은 부처님의 마음을 담은 거울이니 그 거울을 닦는 자가 진리를 볼 수 있다. 언어의 벽을 허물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전하는 것이 참된 공덕이다. 번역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세상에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이다. 지혜는 그 자체로 끝나지 않고 전해질 때 비로소 빛난다. 불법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그 가르침을 전하는 자는 중생을 구원하는 길잡이다. 번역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재 속에 새롭게 숨쉬게 한다. 모든 중생에게 부처님의 진리를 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보시이다. 부처님의 지혜는 바다와 같아 그 깊이를 알면 모든 중생을 그 속에 받아들인다. 진나라의 구름 낀 하늘 아래 승혜 스님은 고요한 마음으로 마지막 경전을 손에 들고 있었다.
그의 인생은 경전을 번역하고 부처님의 지혜를 세상에 전파하는 헌신의 길로 점철되어 있었다. 그가 처음 진나라에 도착했을 때 경전은 외국의 언어로 쓰여져 있었고 그 가르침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이는 거의 없었다. 그러나 승혜 스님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언어와 지역의 장벽에 가로막혀서는 안 된다는 확신으로 번역 작업에 매진했다. 매일 새벽 그는 자신이 깨우친 부처님의 진리를 되새기며 경전의 한 구절 한 구절을 번역해 나갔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중생에게 닿아야 한다. 그것이 나의 길이자 나의 사명이다. 그는 그렇게 다짐하며 수많은 밤을 지새우고 많은 고난을 이겨냈다. 시간이 흐르고 홍씨 3년이 되던 해 그의 노력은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수백 권의 경전이 번역되어 각지로 퍼져나갔고 많은 이들이 그의 번역 덕분에 부처님의 진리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다. 사람들은 승혜 스님을 가리켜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 불렀고 그의 업적은 불교사에서 빛나는 업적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승혜 스님은 경전 번역의 과정이 단순한 작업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그것은 부처님의 마음을 담아내는 일이며 중생들을 깨달음으로 이끄는 길을 여는 일이었다. 그의 번역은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후대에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하는 소중한 다리였으며 승혜 스님의 헌신 덕분에 불법은 더욱 넓게, 더욱 깊게 퍼져나갔다. 승혜 스님이 입적하던 날, 그는 서방 정토를 향해 기도하며 마지막 숨을 내쉬었다. 그 순간 오색 향기가 그의 방에서 흘러나왔고 사람들은 그가 부처님 곁으로 돌아갔음을 알 수 있었다. 그의 생애는 경전과 함께였으며 그의 성취는 세상을 밝히는 등불과도 같았다. 승혜 스님의 마지막 가르침은 간결하고도 분명했다. 부처님의 진리는 모든 중생에게 열려 있다. 그 길을 닦는 자가 그 빛을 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삶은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고 그것을 세상에 전파한 아름다운 여정이었고 그 여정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승혜 스님의 헌신 속에서 더욱 빛났으며 그의 노력은 우리 모두가 부처님의 길을 찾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이로 인해 불법은 천년을 지나고도 여전히 우리 곁에 있으며 부처님의 지혜는 멀리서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다. 이것이 승혜 스님이 세상에 남긴 마지막 가르침이자 부처님의 진리를 담은 영원한 유산이다. 진나라의 구름 속에 승혜 스님의 손끝에 부처님의 진리는 조용히 스며들었다. 언어의 벽을 넘어 진리의 꽃이 피어났다. 그의 번역, 그 작은 글자들 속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담겼다. 세상의 어둠을 가르고 경전의 빛은 멀리 퍼져나갔다. 밤하늘의 별처럼 하나하나 별처럼 번역된 글자, 중생의 마음속에 부처님의 지혜를 새겼다. 모든 존재는 공성 속에 있다. 그의 번역 속에서 소리치고 그 가르침은 바다처럼 넓어지고 천천히 모두를 감쌌다. 그의 손끝에서 태어난 진리는 세상을 향해 울려 퍼졌고 그의 마음속 깊이 새겨진 부처님의 자비는 한없이 넓었다. 마지막 숨결 속에서 서방정토를 향해 기도하며 오색 향기처럼 퍼져나간 그의 가르침은 영원히 남았다. 승혜 스님의 삶은 그리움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전히 빛나고 경전의 진리는 천년을 넘어 오늘날까지 우리를 비추고 있다. 부처님의 진리는 언어를 초월하고 시간을 넘어 마음속에서 영원한 빛을 발하며 우리에게 길을 비춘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